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기한 한자 공부, 오늘은 다듬이돌 침을 보겠습니다. 모탕침이라고도 합니다. 이때 모탕이란 말은 나무를 쪼개거나 자를 때에 밑에 받쳐놓는 나무 토막을 말합니다. 옛날에는 도끼로 나무를 쪼갰죠. 그러면 밑에 받쳐놓는 나무 조각, 그것이 모탕입니다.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위에 점복 또는 점칠점, 이것이 사용된 말들을 살펴보겠습니다. 484번 영상 점복, 아자, 한글 아자로 보이죠? 그래서 아자로 점친다. 아글자는 점칠복, 점복, 점칠복. 그리고 485번 영상 점칠점, 점에 관계되는 말이죠. 한글 이응을 붙이면 한글 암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암자로 점치고 점령한다. 암글자는 점칠점, 암글자는 점령할 점. 485번 영상입니다. 그리고 486번 영상, 쌀암은 끈끈해요. 멀건 것 같아도 쌀암죽은 끈끈할 점, 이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쌀암죽은 끈끈할 점입니다. 그리고 487번 영상, 오늘 다듬이돌 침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돌암, 돌암석은 다듬이돌 침입니다. 그리고 한참 전에 353번 영상에서 저질점을 했습니다. 이것은 비우자, 그리고 물숫자, 그리고 점칠점이 있죠. 그래서 빗물에 젖은 암자, 저질점, 이렇게 기억하셨습니다. 그러면 오늘 다듬이돌 침이 사용된 말을 보겠습니다. 도침석. 도침석이란 말은 네이버 사전에서는 궁중에서 다듬이돌을 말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때 도자가 방아를 찢다, 찌을 도죠. 그래서 두 개가 같은 것입니다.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도침석에서 도침, 도침이란 말은 종이나 피륙을 다듬이돌에 올려놓고 다듬어서 윤기가 나고 매끄럽게 한다는 뜻입니다. 도침이 사용된 말들을 보겠습니다. 도침장이 있습니다. 조선시대에 종이나 피륙을 다듬이돌에 올려놓고 다듬어서 윤기가 나고 매끄럽게 만드는 일을 맡아 하던 사람을 도침장이라고 합니다. 같은 말로 도침군이라고 합니다. 도침질, 도침이나 피륙을 다듬이돌에 올려놓고 다듬어서 윤기가 나고 매끄럽게 하는 일을 도침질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침기부, 조금은 어렵습니다만 점묘와 부지를 기록한 작물을 말합니다. 이때 점묘는 밭의 고랑 사이에 흙을 높게 만들어 두둑한 곳을 점묘라고 하죠. 밭전자가 들어갔으니까요. 그리고 부지는 건물을 세우거나 도로를 만들기 위해 마련한 땅을 부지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점묘와 부지를 기록한 작물을 침기부라고 했던 것입니다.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다듬이하다, 다듬질하다, 이 말은 구김없이 반드럽게 방망이로 두드리다, 이런 뜻입니다. 반드럽다란 말은 윤기가 나도록 매끄럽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다듬잇돌, 이 다듬잇돌은 다듬질할 때 밑에 받치는 돌입니다. 대리석 화강암으로 만든다고 합니다. 그리고 다듬이 방망이가 두 개가 보이는데 두 개가 한 쌍입니다. 다듬이질 할 때 쓰는 방망이죠. 주로 박달나무, 느티나무, 대추나무로 만든다고 합니다. 나무가 튼튼해야 되겠죠. 돌을 두드리니까요. 약한 나무는 금방 쪼개질 것입니다. 그리고 다듬질하다 이 말은 다시 한번 보면 옷이나 옷감 따위를 방망이로 두드려서 반드럽게 하는 것입니다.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다듬이돌 침 전체는 왼쪽에 돌석자와 그리고 오른쪽에 점령할 점 또는 점칠점이라고 하죠. 두 개로 이루어진 한자가 다듬이돌 침입니다. 모탕침이라고도 합니다. 오른쪽 부분은 점자, 점칠점, 점령할 점이라고 합니다. 이것은 주문을 외우거나 점괘를 말하는 모습을 가리키고 있죠. 그러면 위에 한자를 보겠습니다. 왼쪽에 돌석자가 보입니다. 붙습니다. 총 10획입니다. 돌석자를 하나씩 보면 영어 대문자 T가 보입니다. 그리고 미음이 보이죠. 팀. 팀을 돌석자니까 돌로 봐도 되고 석으로 봐도 됩니다. 여기서는 돌로 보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한글 모음 아의 앞에 자음 이응을 붙이면 전체가 암처럼 보이죠. 그래서 돌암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돌암, 돌암석. 발음하시기 전에 돌암, 돌암석으로 만든 다듬이돌 이렇게 기억하시면 기억이 오래 남겠습니다. 돌암으로 만든 다듬이돌, 돌암석은 다듬이돌 침입니다. 발음해 보겠습니다. 돌암, 돌암, 다듬이돌 침. 돌암, 돌암, 다듬이돌 침. 돌암석으로 만든 다듬이돌 침. 돌암, 다듬이돌 침. 써보겠습니다. 영어 대문자 T를 씁니다. 팀, 돌, 암, 돌암, 다듬이돌, 침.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